고구려, 백제, 신라 전사들이 각각 전투복을 입고 험준한 산 위에 서 있다. 하지만 갑자기 긴장감이 풀리듯 그들이 투구를 벗고 평범한 표정을 짓는다. 우리가 아는 삼국의 전사들, 늘 싸움터에 있었을까? 사실 그들의 하루는 훨씬 더 인간적이었습니다. 전사가 아침에 일어나 갑옷을 천천히 입는다. 무거운 갑옷을 매만지며 거울처럼 물가에 비친 자기 얼굴을 바라본다. 아침, 그들은 갑옷을 단단히 조여 매며 또 하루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늘 불안이 자리했죠. 고구려 전사들이 활쏘기를, 백제 전사들이 검술을, 신라 전사들이 방패를 들고 먼지와 땀으로 범벅이 된 모습으로 햇살이 내리쪼이는 속에 서로의 전열을 다집니다. 활, 검, 방패. 그들의 훈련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모닥불 옆에 모여 앉아 술을 나누고 고기를 찢어 먹는 전사들. 웃음소리가 들리고 서로 농담하며 잠시 전우애를 나눕니다. 하지만 훈련이 끝나면 전사들은 우리와 똑같이 웃고 먹고 친구와 농담을 나눴습니다. 그들에게도 평범한 하루가 필요했죠. 어둑해진 산성 위 전사들이 무기를 닦으며 잠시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별빛에 비친 눈빛은 결연하면서도 두려움이 섞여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전투는 곁에 있었습니다. 내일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 불안은 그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천막 속 전사가 가족의 작은 목각 인형을 꺼내 바라보며 눈을 감습니다. 멀리서 전쟁의 북소리가 점점 커져옵니다. 전사들의 하루는 전쟁 속에서도 가족을 그리워하는 아주 인간적인 하루였습니다. 장엄하게 서 있는 세 나라 전사들. 별빛 하늘로 영원히 올라가는 듯 보입니다. 삼국의 전사들, 그들도 결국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